뿌리가 이렇게 자라는데 괜찮은가요? 이런 질문을 보내주셨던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괜찮습니다. 얘네들은 원래 그런 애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작가 정재경의 초록생활입니다. 초록생활 구독하시면요, 식물 인테리어 정보, 플랜테리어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식물은요, 몬스테라예요. 몬스테라와 물병이 있고요. 또 가위가 있죠. 제가 오늘 뭘 해보려고 할까요? 몬스테라의 수경재배에 대한 콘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몬스테라에 대해서 조금 알고 갈게요. 몬스테라는 천남성과의 식물이에요. 천남성과의 식물들은 이렇게 약간 잎이 돌돌돌돌 말려서 자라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무탈하게 잘 자라는 편이에요. 몬스테라는 잎에 이렇게 커다란 구멍이 있어서 한번 보시면 잊어버리기가 쉽지 않죠. 근데 이 몬스테라의 잎에 구멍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몬스테라는 굉장히 넓적하고 큰 잎으로 자라는데요. 그러면 바람이 불 때 찢어지기가 쉽겠죠. 그래서 공기에 구멍을 내주는, 바람이 잘 통하게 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잎들한테 햇빛이 더 들어갈 수 있게 빛을 조절하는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근데 의외로 몬스테라는 덩굴식물이에요. 그래서 뭔가를 타고 올라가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처음에 그게 너무너무 이해가 되지 않았었거든요. 아니, 잎이 저렇게 큰 애가 어떻게 덩굴을 만들어서 타고 올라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키워보니까 줄기가 이렇게 빳빳하게 나무처럼 서는 게 아니라 뭔가를 타고 올라가게 낭창낭창합니다. 지금 저는 지지대를 세워가지고 약간 위로 세워줬고요. 그렇지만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수경재배를 통해서 좀 개체수를 늘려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얘를 커팅을 해줄 거예요. 커팅을 해서 물에 담가주면 또 뿌리가 내리겠죠. 근데 몬스테라의 뿌리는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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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파리에 있는 식물원에 갔을 때에도 뿌리가 한 10m 이상 쭉 내려와서 3층에 있는 몬스테라가 1층에 있는 늪에다가 뿌리를 담그고 있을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몬스테라의 뿌리들은 이렇게 자라는 게 정상입니다. 저한테 뿌리가 이렇게 자라는데 괜찮은가요? 이런 질문을 보내주셨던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괜찮습니다. 얘네들은 원래 그런 애들이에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주시면 되고요. 이 뿌리 하나는 자기 화분 속에 다시 뿌리를 흙 속에서 또 뿌리를 내린 것 같아요. 안 빠집니다. 중간에 있는 애들도 잘라서 물에 꽂아주시면 또 개체가 번식하는 거예요. 수경재배 우리가 여러 번 해봤습니다. 스킨답서스로도 한번 해봤고 스파티필름으로도 또 해봤고요. 오늘은 몬스테라로 수경재배를 해보겠습니다. 가위는 항상 제가 좋아하는 가위, 꽃꽂이용 가위인데요. 소리가 좋아요. 그리고 그립감도 좋아서 제가 애용하는 가위입니다. 그리고 예쁘지 않나요? <laughs> 오늘은 어디를 잘라볼 거냐면요. 여기 보시면 새로 나오는 뿌리가 있습니다. 지금 이 아래쪽에서 잘라보고 싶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애기 뿌리가 또 나오는 게 있어. 제 생각에는 여기쯤을 잘라주면은 또 이 새 아이들이 이렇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짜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물꽂이를 해줄 건데요. 형태를 잡아주려고 일부러 물병은 좀 큰 거를 준비를 했습니다. 입구에 이렇게 걸쳐주면 얘네들이 모양을 잡고 자라기가 조금 더 수월할까 싶어서 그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아이들은요, 가지를 좀 잡아줄 거예요. 제가 좀 일어나 볼게요. 지지대는 어떤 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정답이 없으니까요. 모양은 내가 바라봤을 때 아름다운 지점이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준비물은 빵끈이에요. 빵끈. 빵끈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지를 잡아주실 때는요, 너무 세게 잡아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식물의 물관과 수관을 막기 때문에 생장이 멈춰요. 그래서 느슨하게 묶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렇게 묶어주시면 조금 더 빳빳하게 자랄 수가 있죠. 그리고 가지의 방향을 잘 보셔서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저는 살짝 옆으로 가게 키울 거예요. 그래서 모양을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몬스테라 수경재배 컨텐츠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요, 식물을 좋아하시는 주변 분들께 공유를 널리 부탁드리고요. 혹시 잘 모르시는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시간 나는 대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